네, 안녕하세요. 체육교사 최석훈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다 기억하죠? 우리 저번 시간에 앞으로 있을 챌린지 올림픽을 대비해서 우리 올림픽, 고대 올림픽과 그리고 근대 올림픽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올림픽에 참여하는 그 선수들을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알아봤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알아본 게 우리 앞으로 할 챌린지 올림픽의 준비물을, 준비물에 대해서 알아봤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그 챌린지 올림픽에 필요한 그 준비물을 만들고 그리고 활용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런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있을 챌린지 올림픽을 준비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알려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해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바로 이 챌린지 올림픽을 실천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잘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준비물 만드는 법부터 어, 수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록지를 만드는 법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어, 만드는 법은 간단해요. 그냥 지금 화면에 나오는 어, 그런 모양으로 기록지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거 여러분들 꼭 이렇게 반듯하게 만들 필요 없으니까 그냥 어, 비슷하게 그냥 모양만 잘 만들어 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요. 이왕이면은 무지공책을 준비를 해서 어, 줄을 그으면서 이렇게 어, 만들어 주면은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뭐 집에서 프린트가 가능하다 그러면은 이거를 프린트로 만들어서 어, 한글이나 뭐 워드나 이런 걸로 만들어서 어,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느냐면은 일단 어, 그 기록지 앞에 괄호가 있죠. 그 괄호 안에다가 그 해당하는 챌린지의 이름을 적는 거예요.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 그리고 밑에 줄을 설명을 하면은 일단 차시라고 적혀 있죠. 차시라고 적혀 있는 거는 어, 여러분들 쉽게 생각해서 그냥 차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자, 옆에 보면 일 차시 이렇게 일 차시가 되어 있는데 어, 일 차시에는 이제 그냥 첫 번째 차례인 거예요. 그래서 순서대로 지금 표에 보면은 어, 선생님 가족들 이름이 적혀 있죠. 자, 첫 번째 선생님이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최은주라는 친구가 하고, 그 다음에 최은유라는 친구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차례 해서 일 차시에다가 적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어, 이 세 사람이 모두 첫 번째 차례가 끝나면은 그 다음번에 이제 두 번째 차례가 돌아오겠죠. 그래서 그 두 번째 차례에 돌아오는 그 기록들을 또 순서대로 적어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화면에 보면은 기록지가 총 세 개가 들어가 있죠. 그 세 개를 이제, 어, 챌린지 이름을 적어주고 그 챌린지를 수행한 다음에 그 차시에다가 그 차례에다가 이제 기록을 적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렇게 적어주고 제일 옆에 보면은 총점이 나오죠. 그 총점에다가 그 <clears throat> 이 선생님한테, 선생님에 해당하는 그 일, 이, 삼, 사, 오 차시를 다 더하면은 그게 총점이 되는 거예요. 우리 다 써봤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이 기록지를 사용을 하면은 어, 우리가 이 경기 결과를 좀 더 빠르게, 어, 좀 더 빠르게 확인을 해서 우리, 어, 대진표 기록에다가 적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대진표에 대해서, 어, 알려드릴게요. 대진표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원래 대진표는, 어, 우리 어떤 선수가, 어, 누구랑 경기를 했는지 그거를, 어, 볼 수 있는 표인데, 이번 수업에서는, 어, 각 사람들이 어떤 종목에서 어떤 것들을 획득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기록하는, 어, 용도로, 어, 사용을 할 거예요. 자, 지금 표를 보면은, 어, 참가자 이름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종목이라고 해서 세부 종목들이 적혀 있죠. 오 학년은 지금 보이는 대로 천, 천장 뚫고 하이킥, 그리고, 어, 우리 여러분들 이름 지어준 손가락 장풍, 그리고 방바닥 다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육 학년은 어, 이제 홀 안으로 서브랑, 그리고 병뚜껑 다트, 그리고 그 발가락 골프, 요렇게 세 가지가 적혀 있겠죠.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 보면은, 어, 그 종목에, 종목과 이름이 사이에 이제, 어, 빈 공간이 있는데, 거기다가, 어, 이제 이 사람이 몇 등을 했는지 적어주는 거예요. 옆에 결과에 보면은 금, 은, 동 이렇게 적혀 있는데, 금메달이 일 등, 은메달이 이 등, 동메달이 삼 등 그렇게, 어, 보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천장 뚫고 하이킥에서 금메달을 땄다 그러면은 거기에다가 금이라고 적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 유연성 챌린지, 그 손가락 장풍에서는 은메달을 땄고 방바닥 다트에서는 동메달을 땄어요. 그러면은 이 옆에 결과에다가 금메달 한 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한 개 요렇게 적어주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옆에 보면은 점수가 있는데, 점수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일단, 어, 금메달은 오 점, 은메달은 삼 점, 동메달은 이 점 해가지고, 어, 그렇게, 음, 계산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결과 옆에 보면은 총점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 점수를 적어서 어, 여러분들 최종 일, 이, 삼 등을 어, 결정을 하면은 되겠어요.
자, 대진표는 이렇게 어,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선서문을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선서문을 보시면은, 자, 선서문은 지금 이렇게 화면에 띄워준 것처럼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어, 이 선서문은 말 그대로 내가 선수로서 어, 이 올림픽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 참여를 하겠다, 어떤 자세로 참여를 하겠다, 이런 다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이 화면에 띄워준 이대로 작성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한번 해봐서 어, 나는 이번 챌린지에 어떻게 참여를 하겠다, 뭐 나는 이번 챌린지에 참여하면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참여를 하겠다, 혹은 어, 나는 이번 챌린지 올림픽에 참여를 하면서 어, 정말 공정하고 그리고 정직하게 경기에 임하겠다, 뭐 이런 다짐들 있죠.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짐을 해서 적어주면 되고요. 어, 이거는 글을 좀 많이 써야 되잖아요. 그죠? 어, 무지공책에 써도 상관은 없는데, 어, 이건 그냥 우리 챌린지 올림픽을 할 때 선서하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에 한번 낭독을 하고 끝낼 거라서 어, 꼭 적지 않아도 되고요. 대신에 보고 읽을 수 있게 핸드폰에 메모 기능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어, 이 선서문을 읽는 방법은 어, 이따가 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을 소개를 할 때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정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요. 어, 규칙판을 만드는 게 또 있어요. 규칙판은 그냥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해온 이 챌린지 있죠. 이거를 하는 방법을 적어 놓는 판인데요. 어, 만약에 내가 어, 선생님이 가르쳐준 규칙 말고 다르게 해보고 싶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이제까지 같이 즐긴 우리 부모님들이나 형제 자매들한테 어, 안내가 나가야 되는 그런 규칙들이 있으면은 미리 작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올림픽이 시작하기 전에 다 만들어서 올림픽 시작한 후에는 절대로 그 규칙을 변동하지 않도록 어, 그렇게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공정하게 어, 경기를 즐길 수가 있으니까요. 내 입맛대로 상황 따라 규칙이 변하지 않는 것이 어, 여러 사람들이 같이 즐기기에 어, 가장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규칙은 미리 만들어서 공지할 수 있게, 그래서 시작되면은 변경하지 않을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어, 이제 어, 준비물이 다 준비가 됐으면은 이제 우리 올림픽 이 개최 행사를 진행하는 어, 진행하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 자, 이 행사를 개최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필요한 것은 그 행사의 식순을 먼저 짜는 거예요. 자, 식순은 지금 화면에 띄워준 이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선생님이 영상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영상으로 이제 선생님 말씀, 어, 선생님의 말씀이 한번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선수 대표들이 아까 그 선생님이 보여준 그 선서문 있죠. 그 선서문을 낭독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그 챌린지 올림픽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어, 여러분들이 순서에 따라서 챌린지를 순서대로 진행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선생님이 올림픽 개최 그 행사를 진행하는 거를 약식으로 한번 보여주겠어요. 시범으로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들 잘 준비해서 어, 다음 시간에 챌린지 올림픽을 여러분들이 직접 할 때 어, 잘 참고해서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올림픽 개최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 인사말부터 읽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올림픽을 통해서 어, 부모님과 좀 더 화합하고 어, 서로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은 학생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서. 나 최석훈은 챌린지 올림픽에 참여하며 다음과 같은 사항을 준수하겠습니다. 일. 승패에 연연하지 않는다. 이. 승자에겐 박수를, 패자에겐 존경심을 갖는다. 삼. 경기에 최선을 다한다. 사. 상대 선수를 존중하여 서로 비난하지 않는다. 위와 같은 사항을 준수하며 우리 가정의 평화와 화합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것을 선서합니다. 선수대표 최석훈. 자, 선수대표 선서가 끝났습니다. 어, 그러면은 지금부터 우리 챌린지 올림픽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어, 혹시나 좀 뭐 헷갈릴 것 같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이 식수는 영상으로 다 준비를 해 둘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오늘 어, 수업한 그 준비물들, 기록지랑 그리고 대진표, 그리고 선서문, 그리고 필요하면은 규칙판까지 이것들만 잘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당연히 경기에 필요한 준비물들은 어, 알고 있죠. 그것들을 다 준비를 해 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다음 시간에는 바로 시작을 해서 어, 진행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준비된 모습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